5시 34분 러닝을 가려고요. 게임. 아직 해도 뜨지 않았지만 가로등이 다 켜져 있고 그렇게 쌀쌀하진 않아서 러닝을 하고 와볼게요. 헉, 대박, 별! 별 안 보이죠? 헐, 별. 별 진짜 많아. 공원이 잠겨서 station 한번 왔다가 다시 또 마을 구경을 해볼게요. 조금 무섭지만 괜찮아. 이탈리아에서의 조식입니다. 든든하게 또 먹어볼게요. 오늘은 많이 걸어야 되거든요. 이탈리아 여행을 시작해볼게요. 짠! 피렌체 시내를 구경하러 갑니다. 저기가 두오모 성당입니다. 저기 다리도 너무 예뻐요. 오늘의 점심. 미켈란젤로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가다가 시멘트가 안 발린 이 집은 700년이 된 집이래요. 대박이죠. 이 탑집이 단테의 집이래요. Dante's house. 아, 저 사람이 단테인가 봐요. 단테.
제가 여러분들 만나기 전에 살짝 힌트로 물을 뿌려놨거든요.
깨알같이 보이는 두오모 성당인데 엄청 크죠? 진짜 예쁩니다. 규모가 엄청납니다. 건너편엔 두오모의 설계자의 석상이 있습니다. 여기가 두오모 성당의 정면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엄청난 규모죠. 대박이에요. 이런 것들을 다 조각했다는 게 와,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피렌체에 와서 밥을 먹고 여기 시내를 구경하고 있어요. 두오모 성당이 진짜 규모가 엄청납니다. 피렌체의 시청 건물입니다. 동상이 진짜 많아요. 엄청 크고 와, 신기해. 메두사의 죽음입니다. 두둥탁. 여기 안에 있는 시청이랑 성당 같은 것들도 엄청 크고 세밀한 조각에 와, 다들 대단하다 느낍니다. 역시 예술의 도시인가요? 저는 이제 수박 주스를 먹으러 가려고요. 너무 뜨거워서 관광을 오래 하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우선 수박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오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오리 가게 옆에 헉! 어머, 오리 가게 옆에 저기가 수박 주스 맛집입니다.
엄청 다양한 오리가 있어요. 이제 줄이 없어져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Grazie mille.
레몬
Watermelon and fig.
수박 그라니타랑 레몬이랑 무화과맛 젤라또 샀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수박 아이스크림. 진짜 달고 진짜 시원해요. 무화과 맛 아이스크림. 오! 무화과 맛이다. 대박, 무화과 맛이다고 씨가 보이시나요? 씨가 씹힙니다. 오독오독. 대박. 레몬 진짜 상큼하니까 꼭 드세요. 꼭. 진짜 최고예요, 최고. 여러분, 수박 그라니따랑 젤라또를 먹고 광장에 앉아 있습니다. 너무 더워서 햇빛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돌아다니기가 힘들 정도로 뜨거운 날씨에 그냥 자유시간을 여유롭게 즐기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햇빛이 진짜 엄청 뜨거워요. 엄청. 빈티지 느낌 가득한 호텔입니다. 그럼 방 투어를 해보죠. 여기가 싱글룸. 오, 우와, 되게 아늑해요. cozy 느낌 가득. 냉장고가 있네. 금고도 있네.
화장실 귀엽네요. 샤워부스 이렇게 있고. 좋은데? 여러분 대박인 거, 방 한켠에 있던 창문을 열었더니 아니 글쎄 테라스? 이렇게 테라스가 나와요. 어쩜 너무 좋잖아. 테라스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너무 느낌이 너무 좋다. 다음은 트윈룸으로 가볼게요. 짠! 여기가 트윈룸입니다. 오, 그냥 사이즈만 조금 넓어진 느낌. 옷장 있고 거울. 그리고 화장실. 어메니티 있다. 너무 귀여워. 화장실도 이렇게, 여긴 욕조도 있네. 욕조 있는 호텔은 처음이네요. 일정 중에. 그리고 여기도 테라스. 근데 테라스가 싱글룸만큼 넓진 않고 그냥 베란다 느낌이에요. 저기가 아까 보여드렸던 싱글룸의 테라스입니다. 여기가 바로 제가 묵는 호텔입니다. 여기는 7시부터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호텔 주변 구경을 해볼게요. 겸사겸사 마트 가서 또 납작복숭아가 있는지 탐방을 해보죠. 진짜 너무 예뻐요. 이따가 가볼 바입니다. 여기 서양인들이 진짜 많아요. 다 서양인. 완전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 가득하답니다. 호텔 길을 따라 광장으로 왔더니 공연 준비도 하고 있고 분수랑 저 멀리 회전목마도 있어요. 오. 회전목마를 지나서 걸어오니 이렇게 공원이 나왔어요. 내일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러닝을 도전해보죠. 저기 왕멍멍이. 여기는 왕멍멍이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걷고 걸어 마트를 찾았습니다. 마트 가서 간단하게 쇼핑을 해볼게요. 어제 산 요플레 또 사 먹을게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석류 맛도 있어서 한번 담아봅니다.
해가 진 야경의 모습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반짝반짝 회전목마.
And all that I can see is just the other lemon tree. Say that.
이거래요.
And what
어떤 걸 먹을까?
Come il sole sta prepari portandoti via.